이 베이킹소다를 활용해서 싹 녹일 수 있답니다. 그 후기는 정말 많은데요. 안녕하세요. 미소제인입니다. 그 후기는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 그 더럽던 얼룩거리던 얼굴이 4개월 주 2회 했는데 거짓말같이 맑고 투명해졌어요. 제 별명이 얼룩송아지였어요. 팩 전, 후 사진 있는데 보여주고 싶어요. 이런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정말 효과 있어요. 손등 검버섯이 거의 없어졌어요. 정보 감사드려요. 얼굴은 전체적으로 환해졌고요. 콧등에 검버섯 싹 없어졌네요. 일주일 2번 정도 했어요. 2달 정도 하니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이렇게 남겨놓으셨는데요. 제가 앞쪽에서 베이킹소다 꿀팩, 그리고 여름에 하기 좋은 베이킹소다 요거트팩, 특히나 베이킹소다 식초팩을 하시고서 정말 효과 보신 분들 많으신데요. 얼굴이 얼룩송아지였다는 별명을 가지신 분도 피부 정말 깨끗해지셔가지고 기뻐하시는 모습 보면서 베이킹소다에 식초를 사용하실 경우 자극이 있다, 아니면은 자극이 없어서 효과도 없다 이러신 분도 계시는데요. 또 효과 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저 또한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베이킹소다를 활용한 초간단 베이킹소다와 또 한 가지만 섞으면 되는 건데요. 그건 바로 요거트예요. 플레인 요거트인데요. 이 요거트와 베이킹소다. 제가 베이킹소다는 식소다, 베이킹 식소다, 먹는 베이킹소다 사용하시라고 매번 강조드렸는데요. 베이킹 식소다, 식소다. 저는 요 식소다 이 제품이 굉장히 입자가 잔잔해서 또 순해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트와 베이킹소다 한 스푼, 그리고 요거트 2스푼만 섞으면 되니까요. 초간단하니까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래요. 빈 용기 준비해 주시고요. 네, 빈 용기에 베이킹소다, 이걸 한 스푼 넣고요. 잘 보이시죠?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를 한 스푼 넣고요. 그리고 한 스푼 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잘 이렇게 섞어줍니다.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났어요. 그리고 거품이 부글부글 하는 소리가 약간씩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줘요.
너무 간단하죠? 그냥 이렇게 베이킹소다 1스푼, 요거트 2스푼만 섞어주면 된답니다. 이거를 여기 턱 밑에 동전 크기로 먼저 알레르기 민감 테스트 하신 후에 붉어지거나 부풀어 오르거나 가렵거나 이 세 가지 요인이 있으면 내 피부에 안 맞으신 거예요. 그러면 다른 팩을 찾아보시는 게 좋고요. 근데 이렇게 사용했는데 아무런 반응도 없고 내 피부에 잘 맞다. 그리고 이게 너무 좀 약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식초, 식초는 집에서 사용하시는 식초로 사용하셔도 돼요. 여기에 이 식초를 두세 방울에서 최대 5방울 정도만 똑똑똑 떨어뜨리면 더 효과가 좋아진답니다. 앞에 읽어드린 그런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이 대부분 다 베이킹소다 식초팩으로 효과를 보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식초를 약 3방울에서 5방울 정도만, 이렇게 이 식초를 이렇게 섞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베이킹소다 식초팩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팩을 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저처럼 메이크업이 된 상태에서 하면 안 되겠죠? 팩은 반드시 세안 후에 바로 해주시길 바래요. 저는 세안을 하고 돌아올게요. 제가 세안을 하고 팩할 준비를 하고 왔는데요. 저는 팩을 하기 전에 되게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본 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팩을 할 때 기분이 좋아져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발라도 된답니다. 이런 팩붓 없어서 팩을 못 하신다는 분 계신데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손으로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얼굴 전반에 다 발랐는데요. 이 팩은 베이킹소다 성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베이킹소다 성분이 들어간 팩은 일주일에 1회에서 2회만 하셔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시간은 10분에서 15분만 하셔도 충분하답니다.
아까 후기에서도 소개드렸지만 이렇게 꾸준히 2개월에서 3개월 정도만 하셔도 확실히 효과 보실 수 있답니다. 특히나 겉, 기미, 주근깨, 검버섯이 피부 겉면에 있는 거면 더 빨리 효과 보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등이나 아니면 겨드랑이, 그리고 이런 팔꿈치에도, 그리고 팔에도 효과가 좋다고 하네요. 저는 세안을 하고 돌아올게요. 아참, 10분에서 15분 후에 세안을 하고 돌아올게요. 10분에서 15분이 지나서 이렇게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베이킹소다가 들어간 성분의 팩은 하시고 나면 그냥 미온수로 물세안만 하셔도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씻어진답니다. 그리고 이 베이킹소다가 들어가 있는 팩을 하신 다음에는 이 피부 표피에 있는 각질과 묵은 때, 그리고 <laughs> 묵은 그런 거뭇거뭇한 부분이 싹 녹았기 때문에 건조하고 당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팩을 한 다음에는 이런 기초 제품, 스킨 토너, 이거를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페이스 오일, 저는 호호바 오일을 주로 바르거든요. 그래서 호호바 오일도 페이스 오일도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페이스 오일을 발라준답니다. 피부가 촉촉하게 되도록 보습 제품 잘 발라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크림, 평소에 바르시는 기초 제품 다 발라주시면 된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팩 중에 정말 효과, 겉면에 있는 거뭇거뭇한 기미, 주근깨, 검버섯, 그리고 잡티까지 싹 녹여주는 베이킹소다, 이 팩을 하고 정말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반드시 알레르기 민감 테스트 후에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기미, 주근깨, 검버섯 많이 생기는 이 여름에 이 팩 하시고 꼭 효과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즐겁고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가실 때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